안녕하세요. 변호사 이재만입니다. 계절의 여왕이라 불리우는 오월의 화창한 봄날입니다. 따뜻한 햇살을 보고 있으니까 생명력이 움터오르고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은데요. 정열적이고 대담하며 동시에 섬세하고 신선한 시의 꽃다발을 가슴에 한아름 안고 찾아오시는 분, 누구일까요? 함께 만나보시죠.
국내 최초 여고생 시절 시집 발간, 그리고 이십 대 때 현대문학상 수상, 천구백육십구 년 월간문학으로 등단하여 각종 기록을 만들어가며 국내 문학상을 휩쓴 우리나라 대표 시인 문정희. 또한 그녀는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등 세계 십여 개 언어권에서 시집을 출판하며 한국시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있다. 젊은 작가 못지않게 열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 오늘 일상의 언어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문정희 시인을 만나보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 스카프가 상당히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오늘 시인을 만난다고 그래서 아주 정열적인 넥타이를 메고 왔습니다.
네. 네, 분홍색 드레스 셔츠도 아주 좋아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그 요번에 프랑스 다녀오셨다고 하는데, 그 프랑스 다녀오신 그 축제 이름이 그 시인들의 봄이라는 축제, 그 공식 초청을 받고 다녀오셨다는데 그 축제는 어떤 성격의 축제인가요?
네. 봄. 네. 그렇습니다. 금년도가 이제 십오 회째 개최되는 프랑스의 시인들의 봄이라는 축제는 그 역시 이제 문화 종주국다운 프랑스만이 할 수 있는 너무나 이제 그 아름다운 축제였어요.
예. 예. 아, 예. 예.
전국적으로 시낭송이 이제 이루어지고 뭐 몇만 장의 우편 엽서에 시가 이게 찍혀가지고 서로 편지를 주고받고 또 초등학교 학생들도 시를 읊고 그런 건데, 저는 거기에서 제가 그 찬밥을 먹던 사람이라는 시집을 네, 작년 가을에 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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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프랑스에서요. 예, 번역 출간된 것이죠.
네네.
예, 예.
그렇죠. 근데 그 찬밥을 먹던 사람이라는 시집이 그 프랑스 퀼트리라는 굉장히 그 지적인 고급 방송에 한 사십 분 동안 특집으로 방영되는 어떤 그런 상당히 그 특혜를 갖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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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초대를 받았고, 가서는 뭐 일곱, 여덟 가지의 축제에 참가했는데 에, 너무나 의미 있고 또 한국 시인으로서는 이제 처음 초대받은 것이기 때문에 에, 당연히 좀 어깨도 무겁고 또 기쁘고 그랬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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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겠네요.
네.
그 찬밥을 먹던 사람이라는 시집을 출간하셨다는데 찬밥을 먹던 사람이 누군가요?
네. 이제 뭐 단적으로 얘기하면 어머니 얘기인데요.
아, 부엌에서 홀로 남편과 자식을 위해서.
네. 네, 다 이제 따뜻한 밥 지어 먹이고 당신은 이제 남은 식은 밥 먹으면서 이제 어, 생선가시 같은 것도 이제 꼬리만 <laughs> 드시는 그런 우리, 우리들의 어머니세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어머니다. 예.
근데 말하자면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그 묘사는 어머니, 찬밥 먹는 어머니, 그리고 가장 내면에서는 따스한 사랑을 내뿜는 어머니라는 존재를 쓴 거지만 예.
예.
실제로는 이 사회에서 찬밥적인 존재들, 가장 소외되고 어딘가 그늘에 있지만 그분들로 하여금 이 사회가 가장 따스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음.
예. 예.
그런 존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후에 저 스웨덴에서 동남아 시인들한테 주는 상인 시카다상을
네. 네, 동아시아 시인에게 주는 시카다상이라든가 시카다라는 말이 매미라는 뜻이라고 그래요.
주는,
근데 이제 이 차 대전 후에 이제 지구 위에서 최초로 핵 폭격을 맞았던 도시가 히로시마라는 도시잖아요.
아, 예. 그렇죠. 예.
근데 히로시마가 이제 완전히 초토화가 된 상태에서 그 최초로 생명의 징후를 이제 보았던 것이 바로 매미 울음소리였다고 그래요.
음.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감동을 헬리 마르틴손이라는 스웨덴 시인이 써서 이제 그런 작품, 일련의 그런 작품으로 칠십사 년도에 노벨문학상을 받게 됩니다.
예. 예. 아,
그래서 그 헬리 마르틴손 파운데이션에서 어 이제 그, 예, 동아시아 시인에게 많은 빚을 내가 졌다 해서 그 동아시아 시인에게 주는 상인데 재작년이죠.
예. 이 상을 지정, 예. 예. 예.
한국 시인에게 저한테 뜻밖의 그게 와서 저도 아주 굉장히 이제 감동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선생님 시가 해외에 나가게 된 뭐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글쎄 저는 비교적 그 번역에 대한 그, 그것에 관한 한 저는 좀 행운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어, 어떤 점에서 행운이?
어, 일 차 미국에서도 지금 두 권이 출간되고 세 권째가 준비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리고 프랑스어, 독일어, 스웨덴어, 알바니아어도 하나 있고요.
아, 알바니아요.
스페인, 네, 스페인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여러 국가로 번역이 되어서 나와 있고 또 비교적 그 반응들이 이 상당히 그 호의적이고 좋았었어요.
예. 음. 예. 예.
특히 이제 그 이번 시집 경우는 김현자라는 그 우리 일찍이 유학 갔던 한국 여성의 꼼꼼한 번역들이 있었지만 공역자께서 미셸 꼴로라고 어, 오늘날의 프랑스 시단을 리드하는 가장 중요한 이론가이고 동시에 시인인 어, 그 미셸 꼴로 교수의 공역이 큰 몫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군요. 한국 시를 해외로, 저 외국말로 번역한다는 게 쉽진 않았을 텐데 그 번역하면서 무슨 뭐 어떤 기억나는 에피소드라도 있으세요?
네. 네. 너무 많아요. 뭐 예를 들면 그 이제 남편이라는 시에서 이제 내게 잠 못 이루는 연애가 생기면 다 되어도 아차 이것만은 안 되지 않은 아차라는 단어가 음, 영어에서는 음, oh no 뭐 이렇게 되고 독일어에서는 Gott 뭐 이런다든가 뭐 등등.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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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래서 그런 것들 그 어휘 하나도 다 어떤 그 문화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그렇겠죠.
어, 사람은 왜 죽어서 산으로 가는가.
예.
근데 되게 묘지가 유럽에는 그 저 공동묘지가 공원 같은 데 있지 않아요.
그 공원이나, 예, 예, 예.
근데 우리는 산에 무덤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흙으로 가는가 이렇게 고쳐서 했다든가 뭐 그런 세세한 건 정말 많습니다.
그렇죠. 고등학교 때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최초 아닌가 싶은데 고등학교 때 시집을 내셨다고 하는데 그 어떻게 시집을 내시게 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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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고등학교 때 우연찮게 이제 제가 다니던 학교가 진명여고인데요.
예. 예.
그 학교는 뭐 노천명 시인도 있었고 또 나혜석이라는 정말 한국 그 신여성의 대표적인 그런 여, 여성 화가도 계신 학교인데 에, 그 학교가 이제 문학이 상당히 좀 이렇게 강했어요.
예, 그렇죠. 예. 아, 그랬군요.
그래서 그 선생님 따라서 다니면서 백일장에 많이 이렇게 상도 타고 그랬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을 기념해서 한 권 묵자하고 어느 출판사가 와서 시집을 냈는데 그것이 이 한국 여고생으로서는 최초라고 이제 그렇게들 얘기를 하시는데요.
아, 예.
그것을 내면서 저희 집에서는 좀 걱정을 했었어요. 예. 왜냐하면 그 너무 일찍 핀 재능, 음, 이런 재능이 그야말로 그 빨리 시들어버리기도 할 테고 또 앞으로 오랫동안 문학을 한다 하더라도 네.
예. 일찍 시들까봐.
그런 어린 시절에 자그마한 그런 그 추억 같은 것이 그저 추억이면 좋지 얼마나 미숙하겠어요. 네. 크게 보면 그런 걸 섣불리 이렇게 해서 어린아이에게 괜히 자만심이나 넣어주지 않을까 이런 걱정 때문에 주저하고 그러나 그냥 하나 묵자 했는데 요즘 보면 그야말로 그거는 하나의 그 좋은 추억이죠.
예.
뭐 제 문학의 <laughs> 생애의 하나의 기억일 뿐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상당히 그 겸손하신 말씀이신데 그 당시 그 시를 보고 그 당대의 그 대가이신 미당 서정주 선생님께서 그 시에 대한 그 시집 제목도 지어주셨다는 그런 말씀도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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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그 동국대 백일장에 나갔었는데 프레카드라는 제목이 나왔었어요.
네,
근데 그 프레카드가 사일구 후가 돼서 네. 최초로 이제 우리의 가까운 사물로 등장을 하는 때인데 고등학생 때도 건방졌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뭐 어머니라든가 뭐 거울이라든가 그런 제목이 나오면 시시하게 느껴지고요.
예,
네. 프레카드 이러니까 입맛이 좀 <laughs> 당기는 것 같더라고요.
또, <laughs> 예,
어, 내가 외로움에 떨던 방에서 불신의 아침은 성장했고 그 피가 뭐 터져나와 이 거리를 휩쓴다 그러면서 두 동강이 나서 이젠 지표조차 희미해진 산하에 네. 푸른 풍경화를 꽂자고 그리고 서투른 풍금소리 같은 나이 어린 자유여 민주여 이런 얘기를.
어, 가슴이 찡한 그런, 그런 시네요.
<laughs> 그래서 여고생이네.
그 여고생 시가, 예,
그러니까 미당쌤께서 이제 심사를 나오셨다가 어, 어떻게 이런 애가 있냐 그러면서 막 이렇게 칭찬하시고요.
예.
그때부터 <clears throat> 미당쌤이 돌아가시는 이천 년까지요. 예. 삼십육 년을 이제 같이 인연이 지속됩니다.
이쯤에서 그 선생님의 시 한 편을 직접 예, 낭송해 주실 수 있겠어요?
네, 제가 남편이라는 시 낭송하겠습니다.
예, 예.
남편, 아버지도 아니고 오빠도 아닌 아버지와 오빠 사이에 촌수쯤 되는 남자. 내게 잠 못 이루는 연애가 생기면 제일 먼저 의논하고 물어보고 싶다가도 아차 다 되어도 이것만은 안 되지 하고 돌아 누워버리는 세상에서 제일 가깝고 제일 먼 남자. 이 무슨 원수인가 싶을 때도 있지만 지구를 다 돌아다녀도 내가 낳은 새끼들을 제일로 사랑하는 남자는 이 남자일 것 같아 다시금 오늘도 저녁을 짓는다. 그러고 보니 밥을 나와 함께 가장 많이 먹은 남자, 전쟁을 가장 많이 가르쳐준 남자.
예, 감사합니다. 아주 시인이 직접 그 낭송을 하니까 정말 그 마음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 이 그 시를, 남편이라는 시를 지금 낭송하는 시를 들어보니까 그 남편에 대한 어떤 절절한 사랑이랄까?
네, 네, 네.
그런 게 좀 느껴집니다.
어, 다행이세요.
네.
저는 내게 잠 못 이루는 연애가 생기면 제일 먼저 의논하고 물어보고 싶다가도 아차 하고 돌아서잖아요.
예. 예. 아, 그렇죠.
근데 아내에게 잠 못 이루는 연애가 생긴다는 게 기존 우리의 어떤 통념과 윤리의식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생기면이니까 if <laughs> 그러니까 살짝 도망 나올 구석도 있고 또 어떻게 집안에 이렇게 맨날 그 어, 가둬놓은 존재가 아닌 이상 밖에 나가면 얼마든지 자극들이 있지 않아요.
예. <laughs> 그렇죠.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상상력이 발현되고 그런 걸 쓸 수 있고 정직할 수 있는 것들이 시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기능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예, 예. 전쟁을 가장 많이 가르쳐준 남자가 남편이고, 또 뭐 전쟁을 치르지만 내 아이를 가장 사랑할 것 같아서 그 마지막 그 대목에 다시금 오늘 밥을, 저녁을 짓는다 하는 그 대목에서 가슴이 또, 아,
네. 사랑하는, 네. 저녁 밥, 네. 네. 근데 남성들이, 한국 남성들이 그 대목 때문에 이 시를 용인해요.
아, <laughs> 그렇습니까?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밥을 짓고 싶지가 않아요.
아, 저 들켰습니까, 그럼?
그래서 <laughs> 그 귀절은 제 비겁성과 한국의 보수 전통주의 한국 사회가 공모해서 만든 귀절이에요.
<laughs> 예. 아, 예, 그렇게 짓지 말라.
앞으로 제 후배들은 밥을 안 지어도 나무랄 수는 없는 거예요.
아, 요새는 뭐 외식도 많이 뭐 발달이 돼 있어서.
네. 네, <laughs> 그래서 제 시대까지는 그 정도는 해야만이, 그러니까 꼭 시 속에 있는 사실이 전적으로 제 사실은 아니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시 속에 있는, 그러니까 팩트라는 거, 사실에다가 상상력을 가미한 것을 우리는 픽션이라 그러잖아.
예. 그렇죠.
근데 팩트, 사실에다가 상상력을 가미한 건 팩션이라 해서 얼마든지 현실이 아닌 얘기를 저는 쓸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시인의 어떤 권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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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시는 어떤 함축성도 있고 뭐 비유도 있어서 굉장히 많이 연마를 하고 고도의 감수성과 또는 그 집중적인 그 인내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그러면 우리 선생님께서는 언제 시를 짓나요?
음, 그렇죠. 네. 글쎄, 음,
보통 뭐 밤에?
저는 이제 등단한 지가 사십육 년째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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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미 밤에 짓는다, 뭐 언제 짓는다 이런 것도 지나버렸어요.
어, 아, <laughs> 그러십니까? 예, 음,
일종의 제 삶의 가장 중요한 중심이 돼버렸으니까요.
음, 예,
어, 그런 것은 별로 없는데 다만 제 시가 쉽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쉬운 것이 깊이가 얇은 것인가?
음, 예, 예.
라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아니요, 그렇게 <laughs> 하시도록 저는 상관이 없다고 봐요.
아, 그렇진 않죠. 아, 예, 예.
왜냐하면 가장 아름다운 것은 가장 쉬운 것이고 가장 자연스러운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가장 명품들은 가장 이렇게 척 봤을 때 확 이렇게 스미는 것들이 좋지 않나 이런 생각 때문에 정말 필요할 때가 아니면 쓸데없이 난해하게 만들고 쓸데없이 복, 복합 구조를 만들고 이런 것은 저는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음, 그렇죠. 그럼, 예, 그러면, 그럼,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래도 예술이라는 것은 새로운 것을 지향하는 것이 예술이 갖고 있는 어떤 숙명이니까 너무나 뭐 김소월이라든가 정말 제 스승이시지만 미당이라든가 모골이라든가 이런 시에 매몰돼 있어서는 저도 안 된다고 봐요.
예,
새로운 시대에는 그 시대가 요구하는 하나의 양식들에 얼마든지 그 복무하고 그것에 충만한 그런 복합적인 작품도 있어야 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예. 높은 가지는 외롭다 이런 말처럼 예, 예, 아무래도 이제 높이 올라가고 또 생각이라도 높아지면 외로울 수밖에 없지만 그게 또 일종의 자유 아닐까요?
어, 그러세요? 너무 좋은데요? 응. 그랬으면 아니에요. 저는 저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고독과 자유, 자유는 어떤 의미에서 아, 제가 제가 먹어야 할 유일한 음식은 고독이요. 제가 마셔야 할 유일한 공기는 자유다. 이런 얘기를 아이오와 대학에 가서 또 뭐 특강할 때도 그 제일 짧은 sentence로 영어를 할 줄 아는 그거 하나 <laughs> 그랬는데 에, 나중에 또 보니까 고독이라는 단어와 자유라는 단어가 동의어라는 느낌이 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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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그렇죠.
가장 극도로 고독한 순간이 가장 자유롭고요.
그렇죠.
네.
혼자 여행도 자유롭고.
가장 네, 가장 자유로울 땐 또 고독하고 그래요. 그래서 그것은 말하자면 우리 존재 자체의 어떤 문제가 아닌가.
예, 예,
이 얘기 하자면 또 너무나 길겠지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시인으로서의 그 타고난 감수성이 있어서 사실은 이제 뭐 사춘기 때도 그러셨을 테고 굉장히 방황도 많고 또 고통도 남보다 더 심하, 심하셨을 텐데 근데 그러면 그런 고비들은 고비마다 어떻게 견디셨어요?
네, 네, 네. 그랬을 거예요. 내면으로는. 겉으로는 저는 굉장히 모범생 컴플렉스가 있어요. 흐트러지지 않았어요. 네. 그리고 지금도 뭐 누가 보거나 그냥 반듯하게 뭐 살고 있을 거예요.
예, 예,
이렇게 세속적인 중심에서 본다면. 근데 내면으로는 네. 하루에도 몇 번씩 천국과 지옥이 왔다 갔다 하고요. 음. 폭풍이 치고 뭐 그렇죠.
예,
근데 이런 삶 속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저한테는 그냥 문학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 문학을 어떻게든지 이겨내서 끝까지 가고 싶은데 제가 살아온 동안은 뭐 아시다시피 한국 사회라는 건 정말 너무나 속력, 속도의 시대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또한 물량가치의 시대입니다.
예,
근데 이 속도와 물량은 문학하고는 완전히 예. 정말 반대가 되는 그런 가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시대에 과연 이 시가 뭐야 이런 자괴감도 있었을 거고요. 그다음에 정말 그 어떤 가장 실용적인 거, 그 경제적인 단위로 환산이 안 되는 시라는 장르를 붙들고 생애를 망친다는 게 이게 뭔가 이런 그 무릎을 퍽퍽 굴리게 하는 그런 순간들이 많았어요.
예,
근데 그럴 때마다 그냥 뭐 거의 의문의 여지 없이 저는 일어나고 문학을 향해서 왔다. 이제 그런 점에서라면 그동안 붓을 꺾지 않았다라는 점에서라면 성공한 거죠.
아, 그렇죠.
네.
이번에는 이것이 궁금하다 베스트 오 시간입니다. 문정희 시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모아 질문 베스트 오를 만들었는데요. 먼저 오 위부터 보겠습니다. 따라 연애를 하라, 뭐 이런 시를 쓰셨는데 그 시를 보면 굉장히 도발적이고 굉장히 그 젊은 감각의 시예요.
네. 네.
어떻게 네. 그런 젊은 감각을 유지하시나요?
어, 젊은 감각 유지하려면 연애하는 게 제일 좋죠. 네.
아, <laughs> 그러십니까?
네. 진정한 연애라는 것은 내 내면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로 저쪽에 가장 중요한 에너지와 만나서 필생에 다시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어떤 어떤 순간, 꽃 이런 걸 이루는 건데,
예. 지금 말씀드리니까 얼핏 그 필생의 연애가 자기가 좋아하는 일과 진짜 필생의 연애를 하면 그 자리에서 대성을 할 것 같다, 이 생각도 좀 드네요.
네, 네, 네. 바로 그런 얘기예요.
예, 예.
네, 네. 저는 그 이제 우리 집 얘기를 잘 안 합니다.
<laughs> 예.
그런데 <laughs> 딱 한 가지 가장 그, 그분한테 좋은 게 있다면 제 문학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예요.
예. 아, 예.
그거 하나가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점이죠.
예. 오빠란 시가 너무나 유명해서 아마 이런 삼 위로 이런 질문이 나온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저에게는 오빠들이 계셔요. 제가 이제 막내니까 딸로는, 딸은 제가 하나인데, 그래서 그 아버지가 또 일찍 돌아가신 탓으로 오빠들의 영향하에서 어 이렇게 사춘기도 보내고 결혼도 하고 그렇게 됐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빠라는 존재가 적어도 그 아버지의 역할을 하면서도 상당히 연인 같은 그런 아.
예. 예. 예.
대상이기도 하면서 일찍이 육십 년대 유학을 미국에서 하고 와서 타임지를 읽는 모습의 오빠를 봤고 클래식 음악을 들었고 커피를 마시고 그랬거든요.
예. 어. 아, <laughs> 예. 그 옛날에.
그래서 네, 그리고 여동생이 문학을 하면서 그 시시하게 말하자면 퇴폐적인 문학소녀의 모습으로 그것이 발현되고 정서나 얄팍하게 가다듬고 가는 그런 어떤 연애시나 한두 줄 끄적거려서 스캔들의 주인공이나 되지 않을까 해서 몹시 간섭을 했어요.
예.
그래서 그때는 싫었는데 지금 보면 제가 끝까지 그래도 나름의 어떤 내공을 쌓고 어, 체계를 세우는 데는 그런 어떤 엘리트 오빠들의 그런 어떤 고급한 혹은 격이 있는 그런 충고들이 참 좋은 역할을 하지 않았나 지금도 자부하고 그렇습니다. 네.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그 시를 자주 쓰시고 계신데 그 시에 대한 영감은 어디서 얻는가요?
음, 저는 그 언제든지 이제 메모지를 평생을 가지고 다녀요.
예.
그러면서 뭐 심지어 뭐 뉴스를 볼 때든가 뭐 지금 변호사님 이렇게 뵙는 이 순간에도 예. 포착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모든 상황이나 제가 듣고 보고 어, 경험하는 모든 것을 언어화하는, 네, 언어화하는 그런 노력을 해요.
예.
예. 제가 예를 들어서 요리를 하고 싶은데 예. 너무나 재료가 희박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재료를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네, 메모에다 동시에 끝없는 독서예요.
메모를 다 하시는군요. 예.
네, 그래서 뭐 동시에 한 열 권의 책을 읽고 있습니다. 티비 보는 뉴스 앞에도 다섯 권쯤 있고 침대에도 <laughs> 다섯 권쯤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시는 지가 찾아와야지 네. 제가 애걸복걸하면 예. 마치 참 아름다운 기생 같아요.
아, 예.
도망가 버려요. 그러니까 음, 지가 찾아오도록 예. 가장 중요한 건 내, 내 삶이 예, 시적이 되는 것이 제일 좋지만 예. 현대에서 그렇죠. 그런 시적인 삶이라는 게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생활에서야 뭐 지금 계절이 바뀔 때 꽃 한 송이 꽂아놓고도 시 쓸 수 있고 그다음에 아침밥 먹으면서 예.
예.
숟가락 두닥거리는 소리에서 행복이라는 얘기를 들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포착력이 있지만 적어도 어, 그것은 그냥 좋은 시를 쓰는 삶이고 정말 일급의 시인이 되기 위해서는 예.
예.
그런 창작법, 예. 그런 어떤 평론가가 충고, 충고하는 혹은 어느 시인이 말하는 시작법을 이, 이, 잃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잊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것에 매여 있는 시인은 자유로운 시인이 아니죠.
그 끝으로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사람들은 그 일생을 살면서 어, 무엇을 가장 많이 쓰고 갈까요? 물? 물일까요? 불? 돈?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죠. 저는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돈을 모으거나 뭐 이런 것은 굉장히 혈안이 될 정도로 노력을 많이 하는데 언어를 모은다는 것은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지요. 대부분 그냥 하루하루 어머니께 배운 그런 언어 범주 내에서 쓰고 가는데 진정 부자는요, 언어의 용량이 큰 사람이 부자 같아요. 인간이라는 것은 그렇게 물량만 가지고 살 수 있는 어떤 일상어만 구사하면서 사는 삶보다는 생각, 사유를 표현하면서 사는 존재일 때 비로소 인간이고 향기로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무엇보다도 언어의 용량이 큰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하고 제 자식들에게나 학생들에게 그렇게 늘 얘기하고 있고 저 자신에게도 늘 그렇게 속삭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정희 시인과 함께 했는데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 새로운 멘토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이 각박하고 우울할수록 희망의 메시지가 필요합니다. 시인은 사막 같은 세상에 오아시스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건강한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시인, 그들이 있어서 행복하고 고맙습니다.